본 영상은 저작권 문제로 인해 영상에 필터 첨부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출처 전우원 인스타그램. 영상을 보시기 전 전문 촬영본이 아니기 때문에 주변 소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소리가 작을 수 있으니 이어폰을 권장드립니다.
원래는 짧게 하려고 했는데 또 저의 이 못난 두뇌가 이성적으로 판단을 잘 못합니다. 그냥 이렇게 또 이런 시간이 소중하고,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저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행동을 한다고 해서 다 하나님의 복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안 해요. 저는 그냥 하나님을 정말 따르고 하나님을 전파하고 그냥 그런 길을 걸을 때에 제가 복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 턱 관절 장애를 가지고 또 발성이 제가 무슨 성악가 하시는 분들이나 가수분들처럼 노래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또 제가 솔직히 연예인분들에 비하면은 진짜, 그리고 일반인 기준에 있어서도 저는 알아요. 저는 그냥 진짜 그냥 평범한 측에 끼고 노래도 항상 할 때마다 계속 삑사리 나고 고음도 안 되고 목에 뭐가 낀 것처럼 목소리도 계속 걸걸하고 바람 새는 소리가 나면서도 찬송가를 부르고 하는 건 제가 <laughs> 부르고 하는 건 진짜로 하나님 말씀대로 핍박을 받고 욕을 먹어도 그냥 하나님 관련된 조금이라도 더 제 믿음이 진짜로 갈대같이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전 앞으로 죽을 때까지 함께할 믿음이다, 이런 거를 전해드리고자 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너무 아름다운 노래이기 때문에 한 번쯤 들어보셨으면 좋겠는 <laughs> 마음에 부르는 것도 있습니다. 아, 세금이요? 세금 말고 오늘은 제 가족 사진 정리했어요. 가족 사진 정리해가지고 저희 가족 주변 지인분들이 있잖아요. 지인분들 중에서 이제 저희 가족 집에 있으면서 이순자 씨 비서같이 매일매일 오셨던 분, 아니면 할아버지한테 충성을 다하셨던 분들, 이제 저희가 가택 수사하기 전에는 정말로 이제 할아버지 서재에 벽이 있었는데 어머니 말씀으로는 거기에 현금이 정말 가득 들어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지하실에 있는 그 창고에도 현금이 항상 잔뜩 들어있었는데 그게 1,000만 원씩 단위로 차곡차곡 차곡 이제 쌓아 있었다고 해요. 정말 집에서 무슨 하늘에서 돈다발이 떨어져 오는 것처럼 돈이 거의 무한 생산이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계속 불러가지고 이제 가방 더플백 같은 거에다가 이제 돈을 담으면 이게 막 1억, 2억 원씩 담을 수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거의 매주마다 그렇게 많은 분들이 그렇게 돈을 가져간 걸로 알고 있고, 또 비서분들이나 경호관분들도 그런 걸 다 도와주시고, 또 아무래도 이제 측근분들, 친한 지인분들이 그런 걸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또 이번에 그 더탐사 쪽에도 방송 나왔었잖아요. 이제 할머니랑 친하셨던 그런 무용하시던 분이 할머니를 따라다니다가 또 할머니의 가장 어리신 여동생분이 좀 불교 사상이 강하신데 그분도 이제 할머니를 엄청 받들면서 용돈을 엄청 받아가셨다고 해요. 근데 그분을 따라다니시다가 절을 발견했는데 그 절의 규모가 또 6만 평이고 절에 소유하는 사람은 그냥 스님 한 분이고, 그게 무슨 경기도 남양주에 있다 그랬나요? 그리고 그 땅을 취득한 연도, 그 나이대는 30 몇 살 때였다고 하니까 솔직히 여러 가지가 뭔가 여러 가지 이제 연관되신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 사진들이 또 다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좀 정리를 해서 KBS, MBC, SBS 쪽에 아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했어요. 구글 드라이브로 해가지고. 그리고 저희 집에 스님들이 정말 많이 오셨어요. 그러니까 저희 집이라고 하면 할머니, 할아버지 댁인데 스님들이 정말 많이 오시고 그분들도 돈다발 많이 들고 가시고, 그리고 이순자 씨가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 사이비 치과 있잖아요. 그 치과분을 엄청 믿으셔가지고 그분한테 이제 거액의 돈을 맡겨두시고 마음에 드시는 모든 분들을 치료 비용을 다 대주셨어요. 그러니까 스님분들 포함해가지고. 근데 거기가 치료비가 최소 1,000만 원이 넘거든요. 한 명 치료 받을 때마다. 거기 간 사람만 몇십 명이 넘을 거예요. 저희 가족만 해도 사람 수가 몇 명인데. 그리고 참 저도 어리고 저도 어렸을 때고 제 눈으로만 이제 돈봉투들을 보고 이런 가방들도 많이 봤는데, 안타까운 거는 제가 미국에서 이제 마약을 하고 왔는데 증거가 없으니까 뭐 처벌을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 처벌 받을 수도 있지만. 근데 그런 식으로 제 눈으로 보고 경험한 거지만 뭐 증거가 없으니까 제 할아버지 관련된 이런 지인분들이나 그분들이, 가족분들이 돈을 세탁해오고 그런 거를 그 출처 모를 돈을 많이 사용한 거에 대한 처벌이 어려울 확률이 아니라 그냥 불가능하다는 게 그게 사실이니까 그게 되게 착잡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막말로 이제 그 연희동 자택에 뭐 수사권을 얻어가지고 거기 밑에 있는 창고를 발견했다고 해요. 뭐 어떻게 뭐 묻어놓고 뭐 벽칠해가지고 뭐 잘 찾기도 힘들겠지만 막 드릴로 막 부숴가지고 거기에 뭐 진짜 창고 시설이 있었다 이런 게 밝혀졌다고 쳐요. 근데 그러면 뭐 할 거예요? 뭐 거기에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거기 돈이 있다고 한들 이미 다 들고 나갔을 텐데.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 비자금 관련된 거가 제가 그래서 세상에 공개를 한 거예요. 어차피 수사기관에서 해봤자 아무것도 안 나올 거 뻔하고, 그리고 오히려 거기에다가 제가 자료 제출하면은 제가 오히려 뭐 깜빵 들어갈 수도 있고 한 거니까, 그러기 전에 그냥 국민분들 다 아시라고 제가 어떻게 보면 까발린 거죠. 까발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료 정리한 것들을 지금은 대형 언론사 KBS, SBS, MBC 이런 쪽에 다 제공을 했지만, 이 모든 것들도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뭐 구속을 시킨다 이러면은 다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고 구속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 돈이 많고 해도 얼굴이 다 팔리고 그분들이 어떻게 사람들을 속이고 살아가는지 그런 거를 시민 모든 분들이 알게 되면은 그분들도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떳떳하게 뒤에 숨어서 누릴 거 다 누리면서 지내시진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은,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이런 비자금 관련돼서 제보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제보해 주시는 분들이 많고, 그분들을 통해서 이제 한 분 한 분씩 꼬리가 잡히기 시작하면은 그분들도 안 그래도 이제 생활하기 어려워졌는데 계속해서 이제 잡히는 게 있으니까 한 분 한 분씩 진실을 말하게 되는 그런 줄타기식 자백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 말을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의로워서 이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또 저 나름대로 살고 싶어서, 그만 고통받고 싶어서 하나님의 의로움을 따르고, 또 제가 한 게 또 그렇게 의롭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전달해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추악한 사람이고 끝까지 이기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로움을 따르는 사람이다. 그 사람들이 역으로 고소하면 어떻게 하냐고요? 괜찮습니다. 저는 평생 깜방에 들어가서 살아도 힘들겠죠. 힘들겠지만 그 나름대로 저는 또 괜찮아요. 왜냐면 어차피 잃을 게 없어요. 잃을 게 없고 어차피 저는 거의 이런 기도를 한다니까요. 하나님, 제가 모르는 사이에 제발 평화롭게 저를 빨리 죽여주세요. 막 팬분들이 주시는 음식에 독이 들어있길 바래요. 별로 오래 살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저는 정말로 살아있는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제 모든 거를 소진을 하고, 소진한 다음에는 그냥 하나님 따르는 생활을 그 후에도 계속 하면서 살 것 같아요. 면도 방송이지. <laughs> 아니, 이게 면도를 하는데도 계속 면도가 <laughs> 제대로 안 되네요. 저는 민관이가 저를 고소해도 저도 할 말이 없어요. 왜냐면은 저한테는 친한 친구였고, 그리고 또 저한테 걔 나름대로 잘해줬고, 그리고 걔 입장에선 진짜 명예가 훼손된 느낌이 들겠죠. 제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얘 마약했고 여자들 막 진짜 물러보고 그런다 하는데 누가 좋아하겠어요. 근데 저도 김민관 씨랑 똑같은 사람이었어요. 하나도 다를 거 없는. 민관이가 고소하면 고소한 대로 또 받아야죠. 위장치료는 제가 내시경만 진짜 입으로 밑으로 옆으로 안 뚫려본 구멍이 없어요, 진짜. 근데 별로 문제가 없대요. 그냥 이미 제 몸이 많이 망가져가지고 지금도 물을 마셔도 입이 계속 말라요. 배도 계속 아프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길거리를 걷다가, 저는 요즘에 그냥 대중교통 그냥 타고 다니거든요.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원래부터 타고 다녔는데 그냥 지금도 똑같이 타고 다녀요. 저분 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차가 있으면은 물론 이제 방송사나 이런 쪽에서 배차를 해주시고 하면은 그거 타고 다니지만, 그거 아니고서는 저는 그냥 대중교통 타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저 보시면은 그냥 동네 주민 보듯이 인사해주세요. 그럼 저도 인사드리고, 그리고 제가 마음에 안 든다 이런 거 좀 고쳐라 하면은 그냥 편하게 말씀 주세요. 왜냐면은 저는 하나부터 열까지 부족한 사람이고 항상 배우고 싶어서 오히려 그냥 솔직하게 그냥 말씀해 주시는 게 좋아요. 지나가면서 야, 이 마약쟁이야, 여기가 어디라고 걸어다녀? 이러면은 차라리 그렇게 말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야, 이 학살자 손자야, 너가 어디라고 지금 이렇게 대놓고 살아있어? 하면은 그런 것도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야, 너가 지금 민주화 운동 관련돼가지고 거기 가서 사과하는 마당에 라이브 방송이나 하고 앉아있어? 찌릿 생각 없다. 진짜 실망이다. 이런 것도 그냥 크게 저 다 들리게 말씀을 해주시고, 제가 싫으면 싫다고 말씀해주시고, 잘한 게 있으면 잘한 게 있다고 말씀해주세요. 그냥 인사하고 싶으시면 인사해주시고, 그리고 저한테 계란을 던지셔도 저는 신고 안 합니다. 저한테 지나가면서 그냥 욕하셔도 저는 신고 안 하고 다 그냥 받아들여요. 받아들이니까 그냥 편하게 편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한테 힘들면은 상담하라고 치료받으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감사하지만 다 해봤고요. 진짜 다 의미가 없습니다. 참 제가 제일 행복할 때는 언제가 또 제일 행복하냐면요. 저는 저와 같은 처지에 계셨던 모든 분들, 그러니까 죽음을 고려하시는 분들, 마음이 너무 병드신 분들, 정말 아프신 분들과 함께 할 때 저는 마음이 제일 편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사회에서 외면받으신 분들, 하루하루가 지옥 같으신 분들을 만나뵐 때가 제일 편해요. 그리고 제 꿈은 그런 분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자신 탓을 안 하고 자기를 좀 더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기를 수 있게, 이 모든 고통이 다 그냥 그런 상황 때문에 있는 거고, 열심히 안 해서가 아니라 그냥 살아있는 게 열심히 하시는 거고, 지금 하루하루 견뎌가면서 싸워가시는 게 그게 진짜로 용기 있으신 거고 마음이 넓으신 거고, 이 세상 모든 분들이 다 용사시고 위인이신데 참 그냥 운 좋게 어느 환경에서 태어나서, 아, 죄송합니다. 신세한탄 그만할게요. 또 내일 아침에 방송도 있고 한데 저도 이미 이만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하는 신세한탄이 정말 나중에 제가 더 지금보다 더 의미 있는 일을 많이 해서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 이게 신세한탄이 아니라 공감하고 공감할 수 있는 그리고 세상의 어둠보다는 희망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거듭나고 싶습니다. 내일 아침 방송은 CBS에서 하는데요. 정말 하는 유일한 이유는 CBS 찾아보니까 크리스찬, 기독교를 주로 한 방송이라고 해서, 근데 물론 내일 아침 하는 방송은 기독교랑 전혀 상관없는 거지만 그래서 뭔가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되게 많이 알려지시고 공신력 있는 언론사이고. 면도 방송해주세요. 진짜 이거 볼수록 너무 재밌다. 제가 솔직히 인스타그램 라이브 하는 것 중에 질문들이 너무 즐거워서 저의 진짜 땅바닥까지 내려간 제 기분이 잠시 동안 올라와 있는 게 정말 마취 받는 것 같아요. 마음의 마취. 그리고 제가 웃는 게 생각 없이 웃는 게 아니라 저도 진짜 살려고 웃는 거니까 너무 저를 비난하지 말아주세요. 살아있는데 마음에 가시바늘만 한 몇천 개가 꼽혀있는 것 같으면 너무 힘들잖아요. 저는 죽을 때까지 누군가 저를 해하기 전까지는 무조건 살아있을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전 진짜 따르기 때문에 지옥이 두려워서 죽을 일은 없습니다. 제 형 결혼식이요. 저는 제 형이 이번에 이렇게 1위 난 거 진짜 웨어밸리 그거 주식 포기 각서한 것도 좀 공개를 하고 또 그냥 본인이 할 역할만 하고 좀 본인 인생 계속 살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사랑하는 형이기 때문에 형이랑 화해하고 싶고, 그리고 형이 진짜 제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존경을 해왔듯이 앞으로도 계속 존경할 수 있는 인물이 되어줬으면 좋겠어요. 물론 형이 무서운 거 알고 하지만, 그리고 잃을 것도 많은 것도 알아요, 형이. 자, 여러분 오늘 하루 너무 수고하셨고 이번 한 주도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laughs> 오늘 어떤 분 댓글이 진짜 딱 저의 <laughs> 오늘은 10분 정도만 라방하고요. 아, 진짜로요. 오늘은 진짜 10분. 진짜 10분. 아, 행복하다. 진짜 이럴 때 행복해요.
자, 그러면 오늘 행복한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시고 또 일찍 주무셔가지고 성장 호르몬 많이 분배 많이 나오셔서 키 크셔야 되는 어린아이 분들이 혹시 이거를 시청하고 계시다면 키도 많이 크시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근육 회복 빨리 돼가지고 더 좋은 몸매 가꾸시고, 또 잠이 부족하신 분들 또 잠 충분히 주무셔가지고 일찍 또 내일 하루 일찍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제 방송을 많은 기자분들이 본다고 알고 있어요. 방송사에서도 많이 보고 제가 하는 말 중에 어떻게 인용을 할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제 가족 측근 중에 제가 하는 말들 중에서 저한테 불리한 것만 다 이제 모아가지고 저에 대한 케이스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하지만 제가 너무 또 늦게까지 방송하면 그분들도 잠을 못 자잖아요. 그분들도 이제 또 자료 정리하고 영상 편집해가지고 또 쓰실 때 쓰셔야 되는데, 다들 일찍 주무시고 모든 분들 삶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